오. 야, 쉽지 않다 이거 세 명.
저렇게 해도 안 돼요.
자, 아, 태희야, 형이 배우고 싶은 게 하나가 있는데, 태희가 일 대일 드리블이 워낙 좋으니까 중앙에서 아니면 어디 측면에서 상관없이 일 대일 하는 걸 한번 배워보고 싶어.
일 대일 상황에서 일단 볼을 멈추면 안 되는 것 같고, 이렇게 섰을 경우에는 제가 이제 이쪽으로 유인을 한 다음에 이제,
어. 어. 아.
이제 이렇게 뭐 feinting을 쓰고 이렇게 갈 수 있습니다. 수비가 물을 때는 이제 제가 더 유리하다고 봐요. 스피드를 붙여서 가니까. 예. 저 같은 경우는 탄력을 붙여서 수비 이렇게 쓰면 이런, 이런 식으로.
근데 얘는 무조건 공을 발을 너무 이걸 아까 살짝 띄우는 게 이게 습관이 됐구나.
저도 영상을 많이 봐가지고 <laughs> 원희 형이 자꾸 발을 뻗으셔.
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오. 와. 오. 와. 남태희 섭외 괜히 했어. 이렇게 해서 아. 여러분들, 지도자분들이 이런 얘기하죠. 종이 한 장 차이라고. 자, 야, 아, 부회장님, 저 어땠습니까? 이번에 골 넣는 거. 말씀 안 하세요, 오늘. 예, 오늘 여러분들 오늘 특별 게스트가 한 분 더 계세요. 자, 반갑습니다, 반갑습니다, 반갑습니다. 야, 가야 돼, 가야 돼. 와, 와, 와. 남태희 선수랑 이번에 일 대일을 지금 배웠는데 저희가 미션이 있어요. 수비를 해주셔야 돼요.
자신 있습니다.
아, 진짜로요?
매일 뭐 이제 훈련을 하게 되면은 수비 상대를 많이 서봤기 때문에 예.
아, 진짜로요? 그럼 수비수가 둘에서 많으면 세 분이세요. 남태희 선수가 제낄 수 있느냐, 없느냐. 저와 이제 시합을 한 번씩 할 거거든요. 교보생명 통해서 네, 성공한 사람 이름으로 백만 원을 추가로 더 기부를 하려고 하거든요. 아, 한번 바로 가시죠. 자, 가야 돼, 가야 돼. 와우!
저렇게 해도 안 돼요. 예, 가야 돼, 가야 돼!
아니, 아니, 봐봐, 아니, 봐봐. 둘이서 수다를 그렇게 떨어놓고. 오케이.
지금 몇 미터를 스프린트 하신 거야? 와. 제가 봤을 땐 삼 년은 더 뛰실 것 같아요.
그냥 카타르에도 먹힐 정도의.
아, 근데 아쉽지만 이제 카타르에서 모르실 것 같아서, <laughs> 건이 형은.
Go go. 야, 쉽지 않다 이거 세 명. 와, 대박이다 진짜.
아, 근데 세 명은 어렵네, 세 명은. 두 명보다 세 명 어렵네, 와.
Too strong guy. 아, 어지러워. 아, 그런 거 있잖아 태희야. 만약에 너 태희 막 사이드 측면에서나 이렇게 두세 명이 쌓였잖아. 특히 태희 같은 애들이 주면 이걸 또 살려. 이걸 어떻게 해, 여기 쌓이면? 뭐야? 신기해. 자, 와, 남태희 일대일 교실. 와, 이거는 뭐, 아니 발바닥에 지금 붙어 있는 것 같아 공이. 일대일 지금 배워줘 교보생명과 남태희 선수 이름으로, 예, 도서 산장, 산간 지역으로 저희 백만 원 기부하도록 하겠습니다. 와, 너무 고생하셨습니다.
아,
최고 최고 최고. 아, 진짜. 남태희 클래스. 우선은 여기서 이것도 배울 게 있고 또 우리가 또 얘기 토크할 게 또 있으니까 우리 저기 앉아가지고 형이랑 토크 좀 잠깐 좀 한번 하자 형.
네. 아, 알겠습니다.
진짜 너 형 궁금한 게 너무 많아 진짜.
네, 알겠습니다.
그래서 그럼 여러분들 바로 한번 가시죠. 자, 가야 돼 가야 돼. Wow wow. This is 태희.
This is 원희.
Wow. 아,
아유, 저, 저 진짜로.
카타르도 갈 수 있습니다.
에, 카타르 갈 거야. <laughs> 카타르 일대일 하러 가. 사비랑 일대일 한 번만 잡아줘.